안녕하세요. 나는 간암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종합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듯이 많은 암 환우분들이 진단 이후 인터넷 속 정보들에 정신이 없으실 텐데요. 가장 먼저 방향을 정하실 때 자연치유에 전념하실 것인지 항암치료를 병행하실 것인지 확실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자연치유의 원리에 대한 이해와 튼튼한 믿음이 없다면 환우와 보호자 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치료 효과 역시 기대할 수 없습니다. 또 자연치유라는 것은 현대의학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단 말기 상황에서 항암치료만으로 완치된 케이스를 아직 저는 제 주변에서 보지 못했습니다. 정해진 답은 없지만 해답을 찾는 데 있어 우리는 공통분모는 찾을 수 있는데요. 최소 치유에 관련된 책 10권 정도는 꼭 읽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인지 다소 극단적인 부분들은 왜 제외되어야 하는지 말이죠. 기본적으로 자연치유를 실천해야 하는 이유는 암세포의 재발 전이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강력한 항암제를 바꿔가며 치료를 진행해도 암의 줄기세포들을 완전히 없애지 못하는 것이 그 현실입니다. 오히려 영리하고 교묘해진 암세포들만 더욱 살아남게 되죠. 암을 직접 공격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정상세포가 원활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암세포들을 모조리 죽인다가 아닌 혈액과 장기의 기능을 회복하여 세포가 변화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죠. 흔히 내 몸의 세포가 변화하는 데는 평균적으로 3개월이 걸립니다. 자연치유에 있어 늦음이란 없습니다. 언제든지 점검하고 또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한 약, 요법만으로 위의 환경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병원에서도 포기한 말기암을 극복해낸 분들의 기적에는 치열한 관리가 있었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암세포를 진정으로 사라지게 하는 것은 정상세포가 힘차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가득 조성해주는 것입니다. 복수와 황달, 간성혼수와 같은 응급상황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응급처치를 병원에서 받을 수는 있지만 알부민 수치를 회복하고 간성혼수를 예방하는 식습관, 생활습관, 스트레스 관리는 환자 보호자가 자연치유의 원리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매일매일 실천할 때 이뤄질 수 있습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응급상황을 꼭 점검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